수요일 저녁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34장 1절에서 15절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차지하게 될 약속의 땅의 경계에 대한 기록입니다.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요단 서편 아홉 지파 반이 차지하게 될 땅을 말씀해 주고 있었고, 또 14절부터 15절 말씀은 요단강 동편 두 지파 반이 차지하게 될 땅에 대해서 기록해 두었습니다. 우리가 사실 지명을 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도 하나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왼쪽 요단강을 중심으로 왼쪽에 연두색으로 칠해진 땅이 바로 아홉 지파 반이 차지할 땅이고, 오른쪽에 분홍색으로 된 땅이 요단 동편 두 지파 반이 차지하게 될 땅입니다. 사실 오른쪽 땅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민수기 32장에서 한번 일부 땅은 차지했었습니다. 여기 지도 정중앙에 빨간색 점이 보이시죠? 저기가 모압 평지의 위치입니다. 저쪽을 통해서 이제 요단 서편으로 건너가게 되는데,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 백성이 다다랐을 때 아모리 족속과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과 싸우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한번 이겨서 요단 동편의 일부 땅은 그들이 이미 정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 땅만 차지하게 되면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문제가 한 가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은 르우벤과 갓 지파, 어느 지파 어느 지파요? 르우벤과 갓이라고 하는 두 개의 지파가 자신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이미 차지한 땅, 저 땅에 그냥 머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하신 땅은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의 저 연두색 지형의 땅인데 건너지 않겠다는 거예요. 분홍색 땅, 이미 차지한 저 땅에 머물러 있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나머지 아홉 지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함께 힘을 합쳐서 저 연두색 땅을 차지해도 원주민들과 정복전쟁을 해도 모자랄 판에 빠지겠다고 하니 나머지 지파가 얼마나 힘이 빠졌겠습니까? 저 일은 민족의 분열을 일으키는 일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사기를 저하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정복전쟁 전체가 지금 실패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에 모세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를 굉장히 크게 꾸짖습니다. 민수기 32장 6절부터 7절 말씀이지요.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꾸짖는 거예요. 너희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시 광야에 버려질 위기에 처했다고 하면서 아주 혼을 냅니다. 그러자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다시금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다시 모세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저 분홍색 땅을 그냥 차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다면 저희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 땅 전쟁을 할 때 우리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지어 선봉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나머지 9지파 반이 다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우리는 요단 동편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이 땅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에 모세는 그들의 제안을 승낙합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은 북쪽의 므낫세 반지파, 므낫세도 동편을 차지하는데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므낫세의 절반, 그리고 아래쪽에는 르우벤과 갓지파가 차지하게 되고 건너편에는 이렇게 9지파 반이 차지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 바로 최종적으로 12지파가 다 차지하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아직 요단 정복 전쟁이 일어나기 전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 일어나기 전이다. 아직 이스라엘은 모압 광야에 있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차지하게 될 거라고 약속을 해주고 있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지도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하게 될 땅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작도 되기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의 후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해주셨었지요. 거듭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를 선택했고 너로 하여금 창대하게 해주겠다고 하셨던 약속, 그 약속, 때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여러 번 예언하셨던 그 약속, 그 약속은 변하지 않았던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 오늘 이렇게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얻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아서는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자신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상황이 비록 절망스럽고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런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은 분명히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시고 여러분을 향한 인생의 계획, 구원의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시고 친히 하나씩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절대 우리와 같이 마음이 바뀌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그 말씀을 믿고 듣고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의 바람과 나의 욕심을 품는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세상에 헛된 것들이 심겨지지 아니하고 말씀이 심겨지고 약속이 심겨져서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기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의문이 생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품는 것이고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품는 것입니까? 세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약속을 해주세요. 성경책으로 약속을 해주세요. 둘째는 성령님의 감동으로 약속을 해주시고, 셋째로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약속을 해주십니다. 첫째, 태초부터 말씀하시기를 기뻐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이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 기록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성경을 보고 믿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듣게 됩니다. 홀로 조용한 묵상의 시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불신자들이 볼 때 좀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이상한 기준을 가지고 이상한 고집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들에게는 성경이 없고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삶의 주인이 나이기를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을 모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매 순간 살아갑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에 구름 기둥의 인도하심대로 가고 섰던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감동하심대로 움직입니다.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목표가 생기는데 성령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소원을 주시는 것이죠. 내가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이상하게 마음이 끌리는 방향이 있어요. 무언가에 가슴이 뛰고 열정이 생깁니다. 나이가 혹 피를 흘려도, 내가 혹 희생이 생겨도 멈추지 않게 만듭니다. 사랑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이것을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우리들에게는 불신자들이 알 수 없는 이상한 마음이 있어요. 이상한 근심이 있습니다. 성령이 주는 마음이죠. 성령님께서 자꾸 말씀하시기 때문에 거룩을 위한 열망이 있고 죄를 피하기 위한 열망이 우리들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전혀 개의치 않지만 우리는 그것이 죄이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그것이 거룩이기 때문에 추구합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셋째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를 통하여, 예레미야를 통하여, 에스겔을 통하여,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계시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오묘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통하여서 말이죠. 사람을 통하여서. 그렇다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성령님께서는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 안에 뜨거운 감동을 주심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분별할 수 있게 해주셔요. 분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시간을 지나서 한참이 지난 후에야 깨닫는 것은, 아, 그때 그분의 부드러운 권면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그렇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계속 그 말이 귀에 맴돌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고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저는 그저 기도했고 하나님은 이루어 가셨습니다. 정확히 10년 만에, 저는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10년 만에 그 약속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다 함께 봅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기록된 성경을 통하여서, 마음속에서 잔잔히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통하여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는 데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예민하게 그렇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매 예배 때마다, 우리가 성경책을 펼 때마다, 믿음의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을 기대하십시오. 말씀을 받은 자, 약속을 가진 자는 이 세상이 누릴 수 없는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시고 약속해 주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에요. 약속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또 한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르우벤과 갓 지파는 요단 동편 땅에 머물겠다고 요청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축이 있는데 이 요단 동편 땅이 가축을 기르기에, 목축하기에 딱 좋은 땅이니 우리가 여기에 머물고 싶다는 명분을 내세우면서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실제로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가나안 전쟁을 피하고 싶었던 이기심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싸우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피 흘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머물고 싶었던 것이죠. 형제들은 요단을 건너서 원주민들과 싸워야 하는데 루벤 갓자손은 이미 정복한 땅에 머물며 안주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이기적인 태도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도 신경 쓰지 않는 이러한 생각, 이것은 바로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나만을 생각하는 자기중심적 사고, 이것을 이기심이라고 하지요. 이것은 무엇이든지 악한 열매를 맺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이에요. 잘 기억하십시오. 나의 유익을 너무 추구하다 보면 반드시 그것 때문에 피해되는 타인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이야 어떻게 되든 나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사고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생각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죄된 생각이에요. 이러한 마음 갖기를 바랍니다. 뉴스에 연일 보도되는 사건 사고를 보십시오. 그 사건 사고가 왜 일어납니까? 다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인생은 어떻게 됐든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짓밟고 억누르고 폭력을 가하고 심지어 죽입니다. 도무지 상상도 할 수 없는 잔혹한 범죄들이 일어납니다. 그 시작은 바로 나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뉴스의 큰 사건들만이 아니죠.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도 이 이기심이라고 하는 죄악은 너무나도 쉽게 발견이 됩니다. 공동체가 무언가를 하다 보면 꼭 자기의 편안함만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눈치 보고 어려운 일은 나는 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근히 미루려고 하고 가벼운 짐만 지려고 하고 남의 눈에 드러나는 그런 보이는 일만 하려고 하고, 일을 해도 기회주의자처럼 유익이 되면 하고 유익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의 르우벤과 갓자손, 이들은 함께 싸워야 하는데 싸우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 공동체에 얼마나 해악이 되는지를 몰랐던 거예요. 자기 짐을 다른 사람에게 지우는 잘못, 다른 사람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잘못, 공동체를 완전히 무너뜨리는데 그것을 몰랐던 거예요. 왜? 자기 자신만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만 생각했기 때문에. 성경 전체가 그토록 믿는 사람들에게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을 우리는 생명을 바쳐서라도 지키려고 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반대말은 자기 사랑이죠. 르우벤 지파, 갓 지파는 자기 사랑에 빨랐습니다. 형제 지파들을 사랑할지 모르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 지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스러운 십자가 우리 함께 지시면 좋겠습니다. 혼자 지려고 하면 너무 힘들지만 같이 질 때 우리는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을 다 함께 봅니다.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도 저렇게 애를 썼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애를 쓰는 인생이 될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구원을 얻게 할까? 내가 죽어야, 내가 희생되어야, 내가 십자가 지어야 다른 사람이 유익하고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이 오묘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적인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개인주의, 이기심, 자기 사랑의 마음을 버리고 이타적인 사랑의 사람, 희생과 헌신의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각 지파가 차지한 땅마다 경계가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말씀에서 봤죠.
다시 한번 좀 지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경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경계는 제한과 구분을 의미하는 것이죠. 많은 땅 중에 이만큼이라고 하는 구분을 뜻하는 게 저 경계입니다. 집에도 울타리가 있는 집이 있죠, 그죠? 여러 땅이 있지만 이것만 내 땅이라고 하는 한계 설정인 것입니다. 한편 경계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보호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된 저 땅의 경계는 하나님의 보호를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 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안전합니다. 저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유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항 안에 있는 물고기는 어항 안 물속 안에서 자유롭고 안전하죠. 그 어항 안이 좁다고 만약에 뛰쳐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생명을 보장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도 자유롭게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저 구획 안에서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 밖에는 우상신들이 들실거리고 대적하는 나라들 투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의 경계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한 바울 서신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경계로 삼은 거예요. 그리스도 안을 경계 삼은 인생. 주 안에서 먹고 마시고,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고, 주 안에서 자랑하고, 주 안에서 살라, 주 안에서 평안하라고 여러 군데에서 우리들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성도들은 자꾸 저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범위를 벗어나려고 그래요. 경계를 자꾸 넘어가려고 합니다. 답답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그 경계가 나의 자유를 속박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넓은 땅이 좋다면서 불평합니다. 저 옛날 죄와 벗하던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자꾸 경계를 넘어가려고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것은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저 넓은 세상을 누리면서 살기보다 좁더라도 주와 함께 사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토록 주 안에 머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경계를 벗어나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다 함께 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아멘. 그 가지 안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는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품 안에 사는 자녀는 얼마나 행복한지요. 그 품을 벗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가 397장을 불렀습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안에 사십시오. 주 안에 사십시오. 우리 안에 왜 두려움이 생기고 우리가 왜 염려 가운데 삽니까? 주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깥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어주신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경계 안에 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 명심해야 하는 세 가지. 첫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필요할지언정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적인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생각할 때 반드시 누군가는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십자가 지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경계를 기억하시고 벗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있든지 그 누구를 만나든지 직장에 있든지 학교에 있든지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